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유대인의 나팔절 7월 1일, 올해 9월 21일 날 40일 4시간 12분 40초 남은 이 카운트다운을 하고 있는 외국의 목사님으로 휴거를 기다리는 분입니다. 전혀 이분에 대해서 이단이라는 소리 없고, 외국 사람들은 참 신사적입니다. 남을 비판하지 않고 타인의 사역에 대해서 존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설령 이날 휴거가 일어나지 않더라도 저 역시 이분을 잘못됐다고 하거나 이단이라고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 자격도 나에게는 없고요. 그래서 이분이 나팔절을 통해서 주님께서 분명히 오신다는 사인을 자기는 분명히 알고 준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그분이 이런 타임라인을 걸은 것입니다. 나팔절이 9월 20일인데 이때 Daily Feast Economy라고 해서 다니엘 12장에 매일 드리는 제사가 폐하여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신령한 산제사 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이 땅에서 옮기겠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는 첫 열매를 포함 모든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옮겨가겠다는 뜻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교회가 계시록 12장 5절의 말씀대로 하늘로 옮김을 당하는 시간이 이번에 나팔절로 보는 분입니다. 그래서 9월 23일에는 이렇게 계시록 12장의 사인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9월 30일에는 이렇게 속죄절이 지나간 다음에 10월 20일부터 1260일에 두 증인의 사역이 시작된다는 걸 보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유월절 날 사탄 마귀가 적그리스도로 등장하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유월절을 완전히 짓밟는 행위죠. 그리고 주님께서 속죄절 날 2024년에 정확하게 7년 후에 이 땅에 속죄절 날 역시 마찬가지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아마겟돈으로 내려오실 것을 나타내주고 있어 1260일이 해결되는 걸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로부터 75일이 지난 2024년 11월 26일이 바로 천년왕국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날짜는 올해 전무후무한 9월 21일 나팔절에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옮기시는 것을 중심으로 이렇게 타임라인이 형성된 겁니다. 만약에 이때 우리가 옮겨지지 않는다면 이 타임라인은 다 틀려지게 되고 바뀌게 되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존경할 만한 것입니다. 이 날짜를 이분이 휴거 날짜로 못 박았다는 것에는 문제가 있지만 많은 근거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해석입니다. 이분께서 이분 이런 목사님이 제가 잠깐 소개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나름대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이분이 나팔절날 이렇게 휴거가 일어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분을 저는 정죄할 수가 없고 정죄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그분 나름대로 사명을 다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엄청난 앞으로 지금 며칠 안 남은 이 시간은 굉장히 중대한 시간이고 이날부터 또 시작해서 계속되는 이 시간들은 이 한 달 동안에 매우 중대한 시간이 지나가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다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목사님인데요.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있네요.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선택함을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상속자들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과 큰 화해를 하고 주님께 거룩하게 됐으며 주님께 사랑받음으로 주님께 우리가 완전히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그 죄를 땅에 묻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하늘에 앉히신 바 됐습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고 우리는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올 때의 큰 축복으로 예수님의 그 재림을 맞이하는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삼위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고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를 인치셨고 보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아 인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용서받았고 예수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눈에서 우리는 다 용서를 예수님의 피로서 용서를 받았고 구속을 받았고 주님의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변호하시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 죽으셨고 율법에 대해서 죽으셨고 예수님은 세상에 대해서 죽으셨고 예수님은 사탄에 대해서 죽으셨고 예수님은 죽음에 대해서 죽으셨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더불어 이 세상에 예수님의 그 대사로서 우리는 이 세상에 지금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축복을 그리스도와 함께 받았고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될 것이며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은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할 것이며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다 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신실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그 불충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진실한 성도가 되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들은 진실한 성도로 부름받았으며 여러분들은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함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들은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무도 그 생명책에서 지울 자가 없고 여러분들을 아무도 그 심령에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영원의 생명을 바로 지금 얻고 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것들을 통해서 모든 좋은 것들을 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우리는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좀 더 일찍 주님을 알았다면 더 많은 축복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이런 신앙을 고백하면서 이 나팔절에 주님께서 교회의 옮기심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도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거나 이것이 잘못된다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비록 이때 날짜가 빗나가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이런 사람에게 돌을 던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그만큼 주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고 언제든지 우리는 주님을 불러오실 수 있는데 이번 나팔절의 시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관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에게 소개드리면서 이와 같은 신앙 고백 저와 여러분도 꼭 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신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